근데 시간 이제 여유 있잖아, 좀. 괜찮아. 예. 오늘 진짜 오랜만에 찍는다, 엄마. 유튜브. 뭘 찍어?
금방 끝나고.
안녕하세요. 엄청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는 것 같은데 오늘이 아마 올해 마지막 라운딩이 될 것 같아서 찍어보려고 해요. 여기는 이제 아빠랑 남편. 1번 홀 입스가 있는 우리 남편. 오늘 그걸 극복할 수 있을까요?
죽어도 좌측. 아, 좌측이 오비라고요?
좌측이 오비. <laughs> 오빠!
죽어도 우측, 죽어도 우측.
말이 씨가 된다고. Good shot!
내려오지 않을까요?
강아지 애쓰네요, 오늘.
아, 초반에만 좀 힘쓰고
뭐야? 그러면 후반엔.
후반에는 스코어에 따라서 달라지죠.
알았어요. 그래도 오늘 안 죽었네. 드라이버. 1번. Good shot!
조금 오른쪽으로 밀렸는데 괜찮아? 소리가 조금 안 좋았어.
날씨가 너무 좋다. 와. 야, 뭐야, 프로야? 아니, 페이드 잘 먹었어. 어. 뭐야, 뭐 긴장도 안 해. 긴장도 안 해?
나 고수야!
아,
본 방향대로 잘 쳤어. 잘 쳤어.
Yes.
시작이 좋은데?
난 원래 항상 잘 쳐, 첫 번째 티샷은. 난 입스가 없거든, 누구처럼.
왜?
무슨 말이라도 해야지.
아, 지금 말하라고 하는 거야?
어.
찍고 있는 거야?
응.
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이야. 마지막 라운드인데.
그니까.
올해 물 들어. 따뜻해.
엄마 내 모자 썼네?
응. 방울모자.
Good shot.
왜 이렇게 잘 쳐?
근데 맞는 소리가 조금 이상해.
아니, 저게 저 심투가 소리가 약간 깡통 소리가 나, 원래.
원래 그런데? 그래?
드라이버 소리가 그렇잖아.
소리가 그러는 거야? 팍 소리가 나서.
Good shot!
샷.
아이고, 또박또박. 잘 쳐, 또박또박. 저 나무. 엄마가 홀인원 하고 싶어서 연습하고 있네. <laughs> 엄마 잘 안 맞아서 속상해?
이상해.
뭐가 이상해?
괜찮나?
연습 좀 해봐. 오빠, 여기서 홀인원 하면 진짜 멋있겠다.
응? 아, 절대 못.
소리는 이건 되게 어려운 홀이야.
아, 그래?
이런 홀이가 이 앞쪽에 있으면 좀 어쩔지 모르겠는데 저거는 경사가 심해서 완전 운빨이야, 운빨 저건. 도로가 안 걸렸어.
아, 왼쪽으로 안 도네.
도로가 안 걸렸어.
괜찮아.
좀 멀긴 하지만
이거 왼쪽에 탁 감겼어야 되는데.
도로가 안 말려.
아버지 저 따라오시네요. 아버지도 안 도네, 왼쪽으로.
아, 내 거 많이 흘러갔네. 조금만 더 갔으면 더 좋았을 뻔했다. 아이고. 내 것도 많이 흘러갔어.
네?
내
이상해.
어머니 뭔가 지금 안 맞아.
아니야, 나 거기 가서 칠 거야.
어머니가 뭔가 안 맞아 지금.
아니, 공이야.
잘했어. 잘 맞았어.
찌개 잘 갔습니까?
잘 맞았어. 방향만 좀 그렇지 잘 맞았어.
링.
우측으로 4컷 봤어요. 약한 거 같아.
오, 딱 거리는 딱 맞는데. 오, 대박. 나이스 파. 오, 라이 딱 좋아.
세 퍼터죠? 세 퍼터, 세 퍼터, 세 퍼터.
아까 잘했는데.
넣으면 파야 고라니.
나이스.
아유, 어머니 아깝다.
좋다.
오.
오케이.
오케이.
괜찮아, 뽀기 뽀기.
퍼터 너무 좋아.
New putter, new putter.
어. 나도 보기야, 나도 보기.
누가 사줬는지 너무 좋네요. <laughs>
이제 버디 보여주세요.
네. 어디 보고 쳐야 돼요?
네, 저기 IP 깃발 보이세요? 노란 깃발 바위 우측 끝에.
네, 보여요. 네. 저거 보고 치면 돼요?
네, 거기 보고 치시면 됩니다.
나 OB 가서 칠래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우측은 해저드예요.
해저드예요?
네, 우측 해저드.
그러면
나는 좀 신중하게 꽂는 편.
뭐 파4, 파5예요?
파5요. 네.
그러면은 뭐.
와, 야, 드라이버 진짜 좋다 오늘. 미나 페이드 너무 이쁘다.
중간에 잘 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드라이버 오늘 진짜 죽이네.
드라이브 아주 잘 빠져.
이제 아이언만 잘 맞으면 되겠네.
드라이버만 싱글이야.
아니, 드라이버 잘 맞으면 아이언도 잘 친다는 소리야. 나이스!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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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돌아왔어, 돌아왔어, 어머니 돌아왔어.
오, 엄마 살아났다. 살아났네, 살아났어.
그린 앞에까지 잘 갔습니다.
Good shot!
Good shot!
우와, 미쳤다.
야, 이거 도로 걸렸는데, 이거.
우와. 오, nice two!
야, 이글한다, 이글한다, 이글.
이야! <laughs> 아, 너무 잘해!
이글 어떻게 생겼어, 이글.
대박.
가세요. 예.
의기양양하게 걸어가는 거 봐. Good shot!
Good shot!
너무 살아났네.
그럼.
그래, 좋았어.
약간 뒷땅이 쳤는데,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안 죽었다, 안 죽었다, 안 죽었다.
네, 네 분 다.
오, 잘했다! 오, 무슨 프로처럼 쳤어.
오! 나 트러블 샷을 잘 치나 봐.
역시 트러블 메이커. 나, trouble, trouble, the trouble maker.
아, 대박. 응? 오빠 이글.
아, 잘 붙었다, 진짜.
가자. 아, 우리 남편 지금 two on 했어요. 지금 이게 이글 찬스.
좋은데? 좋아!
아!
아, nice birdie, nice birdie. 이제 후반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전반 스코어가 나쁘지 않아가지고 후반도 괜찮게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, 엄마?
또 잘 치겠지 뭐.
잘 치자. 응. 나 저번에도 저기로 쳤는데?
오른쪽?
가서 칠게요.
So cool.
어. 우씨, 우씨.
아, 돌아.
아, 안 돌아? 아, 또 돌아. 똑같이 가?
또 돌았지, 우측으로. 우측으로 오픈돼서 갔어.
아니, 근데 저거는 바위 맞고 내려왔을 것 같은데?
왜 좌측으로 보는데도 왜 그렇게 가지?
스코어는 엉망입니다. Good shot!
아, 왜 항상 두 번째가 잘 맞는 걸까?
이야.
근데 왠지. 이야. 나이스.